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김종현입니다. 현재 2022년 3월 1일 화요일 오후 4시 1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따로 코인 추천이나 코인 소개 이런 부분이 아니고 이번에는 제가 요즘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러시아 스위프트 제재, 가상화폐 제재 관련해서 현재 코인 시장에 끼치고 있는 영향, 그리고 앞으로 이 제재건으로 차후에 코인 시장의 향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일단 우선 이 스위프트라는 거는 신속하면서 정확한 해외 간의 송금을 위해 만들어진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스위프트 제재는 금융 핵폭탄으로 불리면서 이전 2012년 이란의 핵개발로 인하여 미국이 제재를 걸어서 이란의 주 수입원인 원유 수출의 급감으로 이어진 사례가 있고, 북한도 마찬가지로 스위프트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제재 같은 경우는 좀 손쉽게 생각을 하면은 이제 러시아의 현재 현금인 루블의 현금 가치를 0원에 수렴하게끔 만드는 국제사회에서 고립을 시키는 이런 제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 스위프트 제재가 있음으로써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코인 시장에는 과연 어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으며 어떠한 영향력을 끼칠 것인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첫 번째로는 개인적으로는 좀 호재라고 판단을 하고 있지만, 러시아가 이제 불과 어제 오후 11시부터 오늘 자정까지 러시아 스위프트 축출이 결정난 이후 루블화가 30% 가까이 폭락을 하면서 루블화 붕괴로 이어질 가능성 우려로 인해서 러시아인이 급하게 비트코인을 대거 매수하기 시작하면서 무려 16% 가까이 급등을 했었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오늘 미국이 러시아 비트코인 가상화폐도 막아버린다. 가상화폐도 차단하기 위한 방안을 연구 중이다. 이런 말이 좀 나왔었는데, 이 부분은 사실 좀 조심스럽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부분은 악재라고 할 수는 있어도 단기적으로 하락은 생길 수 있어도 이제 장기적으로 하락은 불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악재라고 볼지 모르겠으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악재도 호재도 아닌 그냥 이도저도 아닌 것 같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가상화폐를 규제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인데, 이게 전 세계가 단합을 해가지고 가상화폐를 규제를 한다 라고 한다면 또 모르겠는데, 미국 한 국가가 아무리 영향력이 강하다고 해도 이 가상화폐 시장을 규제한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렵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가상화폐 시장이 신원 확인이 없이 거래가 가능하고, 또 러시아가 바보가 아닌 이상은 어느 정도 개인 지갑 뒷거래 이용하면서 돈을 쓸 거기 때문에 이 실효성 자체도 의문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까지 성장해온 이 가상화폐 시장에 제재를 가해버리면은 가상화폐 시장의 신뢰성이 무너질 우려가 있다. 이 부분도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가상화폐 제재 방안을 연구하면서 가상화폐 시장을 파괴하지 않는 선에서 정교하게 기획할 필요가 있다. 가상화폐 제재를 초기 단계에서 검토 중이다. 뭐 가상화폐 시장을 파괴하지 않는 방향으로 정교하게 기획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한 걸로 봐서 미국 쪽에서 제재를 간다고 쳐도 뭐 강하게끔 제재가 가하진 않을 거고요. 뭐 추후에 이제 단기적으로 하락은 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 스위프트 제재 그리고 이제 가상화폐 제재, 이 제재로 인하여 코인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흔들리고 하락을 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는 이 경제 제재가 이 코인 시장에 큰 영향력을 끼치지 않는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지금 또 미국에서 가상화폐 규제를 한다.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 부분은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다. 이 부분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트레이더 김종현이었습니다.